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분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천 경매 물건은 인천 부평동에 있는 동아아파트입니다. 대형이고 관심이 많은 물건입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아서 초보님들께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이영일구 타경 일칠일칠삼오입니다. 관할법원은 인천지방법원입니다. 경매기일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사십구 점 구 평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동아아파트입니다. 본건이 있는 곳입니다. 본건의 입구입니다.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위성사진입니다. 동아아파트입니다. 부평 시장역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본건이 있는 곳입니다. 동아아파트입니다.
본건의 입구입니다. 경매 진행 사항입니다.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변경되었고요. 이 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인천지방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 내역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다원 에셋대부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근저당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다원 에셋대부 근저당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말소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채무자가 본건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고 임차 내역이 없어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참고사항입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실거래가와 주변 낙찰가율입니다. 실거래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사천만 원 정도입니다. 아파트 정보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총 이천백이십팔 세대이고 입주년도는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